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야외 활동을 할 때 밤에 뭐 가정에서 하든 밤에 뭐 필요할 때는 이렇게 헤드랜턴, 머리에 쓰는 헤드랜턴이 이 종이 나와 있습니다. 요거는 밴드고, 요건 멀리 갈 수 있고 가까이도 할 수 있고, 요거는 가까이 하고 번득번득거리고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, 차이점은 두 개 다 머리에 쓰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쓰는 형태가 모자 위에도 쓸 수 있고 일반적으로 그냥 쓸 수도 있는데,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타일입니다. 둘거리면 각도 조절이 가능한 내려오지를 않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모자 위에도 써도 상관없고, 일 단을 켰을 때 불이 이렇게 멀리 갑니다. 그 다음에 이 단은 꺼집니다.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상이 나타, 나타나서 이백 미터까지 날아가고, 이렇게 하면 바로 앞만 환하게 되는 형태인데, 여기 줌이 들락날락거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요 규격만큼 왔다 갔다 하는데, 불이 이러면 뭐 바로 앞에만 가는 기고, 이러면 멀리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차이가 나도록 되어 있는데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죠. 이걸 머리에 덮어 썼을 때 내려오질 않으니까 거의 또 모자를 쓰고도 가능하고 모자 위에도 가능하지만 일반 그냥 또 가능하다 하는 거와, 건전지는 요거는 에이에이, A, 에이쓰리가 세 개가 들어가고 밴드형은 에이에이가 세 개 들어갑니다. 밴드형은 덮어 썼을 때 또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, 이렇게 하면은 옆에 여기 버튼이 있어서 일 단은 환한 거, 이 단은 조금 더 어두운 거, 삼 단은 재난 구출할 때 이렇게 번득번득거리는데, 이 헤드랜턴의 특징은 두 가지 다 뭐냐 하면은 양쪽 손을 다 사용을 할 수 있다 하는 게 장점이 있겠죠. 야간에 우리가 산행을 하거나 야간에 뭐 시골에서 농, 농사 일을 하거나 카센터 차 수리를 하거나 뭐 오토바이 수리를 하거나 자전거 수리를 하거나 밤에 어두울 때는 야간 라이딩을 할 때, 등산을 갈 때, 뭐 무조건 밤에 어두울 때는 다 이 두 가지가 필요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죠. 두 개 다 일반 랜턴과 다른 건, 랜턴은 손을 한 짝을 들게 하면 한쪽 손밖에 사용을 못하게 되지만, 이거는 덮어 썼을 때 양쪽 손을 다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. 그 효율적으로 엄청나게 뛰어난 상품이고, 엘이디가 밴드형은 스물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전체가 머리 전체를 반틈에 했을 때 환하게 이렇게 비춰나가는 형태니까 내 앞 시야는 내 스스로 확보해서 내가 걸었을 때, 일을 할 때 효율성이 엄청 뛰어나게 되는 그런 제품으로 추천을 합니다. 스물여섯 개의 엘이디가 환하게 비춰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반경 안에는 작업 반경이든 트레킹 할 때 내 시야를 환하게 밝혀줄 수 있는 아주 특효한 밴드형이고, 요 줌형은 멀리 가고 이제 내가 멀리를 보고 싶을 때, 밤에 야간 산행을 하거나 뭐 멀리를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줌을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또 요걸 선택하면 되는데, 가격은 건전지를 제외하고 랜턴만 이렇게 나왔을 때 각각 요것도 만 원이고 줌형도 만 원이고 밴드형도 만 원입니다. 각각 만 원씩 판매하니까 줌형은 에이에이가 세 개가 들어가고 줌형은 에이에이에이, 에이쓰리가 세 개 들어가고 밴드형은 에이에이가 세 개 들어갑니다. 건전지를 제외한 가격은 만 원에 판매하고 만 원의 효과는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밴드형과 줌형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외로도 지금 캠핑 가서도 캠핑 가서도 많이 사용되고 낚시 가서도 사용되고 뭐 해가 빠지면 무조건 필요한 게 헤드랜턴입니다. 꼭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